처음 한번 누르면 온도와 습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백그라운드 라이트가 들어와서 어두운 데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수평계가 동작을 하는데요. 정확히 수평을 딱 맞춰서 왔을 때 푸시라는 내용이 나옵니다. 그때 버튼을 눌러주면 현재의 높이를 측정할 수 있죠. 애기 키를 잴 때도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면 됩니다. 92.7. 인랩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체중과 키를 그래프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성장 발달을 누르면 이렇게 현재 키에 대비해서 비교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고요. 성장 앨범도 여기서 관리를 할 수 있어요.